오늘 설교 제목은 영어 단축어와 헬라어로 되어 있습니다. CTRL은 컴퓨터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키보드를 자세히 보시면 거기에 있는 한 키입니다. 바로 컨트롤 키입니다. 컴퓨터에서 Control X를 누르면 오려내기라는 것이 됩니다. 파일이나 그림 이런 것들을 글씨 같은 것들을 오려내죠. 그리고 컴퓨터에서 Control V를 누르면 오려냈던 파일이나 글씨가 다시 붙여넣기가 됩니다. 가령 이 물컵을 Control X를 하게 되면 오려지죠. 그리고 Control V를 하면 여기서 이렇게 붙여넣기가 됩니다. 맥북 사용자를 위해서 친절히 설명을 하면 Command X와 Command V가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믿는 우리를 사망에서 Control X, 즉 오려내기를 하셔서 Control V, 즉 생명으로 붙여넣기를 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죄에 머무를 수도 사망에 매일 수도 없습니다. 우리가 생명으로 옮겨졌기 때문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 미리 알아야 할 것이 있는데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의롭다고 칭함을 받는 것을 칭의라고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이것은 나는 이미 구원을 받았습니다 라고 하는 과거적 구원입니다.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칭의는 법정적인 선언입니다. 선언과는 별개로 칭의를 받았어도 실제의 삶은 따라오지 못한 상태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 의인의 삶을 체험하려면 내적인 변화 그리고 삶의 변화가 필요합니다. 이것을 성화라고 합니다. 성화는 나는 지금 구원받아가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현재적인 구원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나는 앞으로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라고 하는 미래적인 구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영화라고 합니다. 칭의, 성화, 영화 이렇게 성도의 구원을 과거적, 현재적, 미래적으로 나눌 수가 있는 것이죠. 로마서 6장에서 8장까지는 칭의, 1장부터 5장까지는 칭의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6장부터 8장까지는 의롭다 칭함을 받은 이후의 삶에 대해서, 즉 성화의 삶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 오늘 본문은요, 점점 더 죄에 대해서는 죽고 의에 대해서는 사는 그 성화, 주님을 닮아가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요. 성화에 있어서 중요한 세 가지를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죽고 그리스도와 승리했다라는 것을, 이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오려지고 그리스도의 부활의 승리에 붙여졌습니다. 우리 6장 3절에서 4절까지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주보를 한번 보시면 제목에 보면 그 CTRL X 옆에 보면은 그 영어가 아니라 다른 문자가 있죠. 바로 헬라어입니다. 이 X를 크리스토스, 헬라어로 크리스토스라고 하는데 보통 예수님을 약자로 쓸 때 Jesus Christ, Christ JC라고 쓰지 않고 JX라고 표기를 합니다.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다라는 의미에서 Control X에서 X를 크리스토스라고 이름을 붙여보았습니다. 그리고 Control V에서 V는 승리의 Victory로 이름을 붙여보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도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살아가게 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명명을 했습니다. 3, 4절 말씀은 우리가 어떻게 죄에 대해 죽었는지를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써 우리가 죄에 대해 죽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세례의 원어적인 의미는 물에 잠긴다라는 뜻이죠. 세례 시에 물에 잠기는 것은 옛사람의 죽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물에서 나오는 것을 바로 부활한 새 생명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은 그분과 합하여 세례를 받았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성례식으로 하는 물세례를 뜻하지 않고요. 여기서 말씀하시는 세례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와 그리스도로 믿어서 전인격적으로 믿었을 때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되는 것, 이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무엇이든 그리스도께 해당되는 것은 우리에게도 법적으로 해당이 되는 것이죠. 연합되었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죽으셨고 그렇기 때문에 죽은 사람은 죄로부터 자유롭기 때문에 우리도 주님의 죽으심과 함께 죽었기 때문에 죄로부터 자유롭게 된 것입니다. 또한 그리스도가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새 생명을 얻으셨죠. 그처럼 우리도 그리스도와 연합함으로써 새로운 생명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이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 로마서 6장 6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아멘. 같은 절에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의 옛사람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달려 죽은 것은 죄의 몸을 멸하여서 우리가 다시는 죄의 노예가 되지 않게 하려는 것임을 우리는 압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옛사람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것은 죄의 몸이 죽었다는 것이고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저는 군입대 당시에 백이라면 훈련소에서 보급받았던 세면백과 더블백이 전부였습니다. 저는 흙수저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군 시절 저에게 백이 되어 주셨습니다. 제가 지난 5월 달에 제가 군복무 시절에 제가 속한 대대의 부대대장님이셨던 분을 만나러 당진까지 갔었습니다. 저는 사병이었고 부대대장님은 당시에 무궁화 하나 소령 계급이셨습니다. 저는 상급부대로 장기간 파견 근무를 하게 되었었는데요. 군인교회에서 주일학교 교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 주일학교의 부장집사님이 저의 원 소속 부대의 부대대장님이셨던 것입니다. 1년 6개월 후에 저는 자대로 복귀하게 되었지만 부대대장님의 배려로 군인교회에서 멀지 않은 부대에 다시 재배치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주일학교 교사를 계속 할 수 있게 되었죠. 그래도 교회와는 거리가 좀 있었는데요. 덕분에 주일마다 외출을 했습니다. 아주 큰 특혜였죠. 버스를 타고 교회로 가서 주일학교 교사를 했습니다. 그때 같이 주일학교 교사를 제가 그때 주일학교 교사를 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원로 목사님의 제자였던 이상윤 전도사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소개로 제대 후에 저는 원로 목사님을 뵙게 되었고 후곡 제자교회의 찬양 전도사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것이 지금까지 이어져서 지금 이렇게 제자들 교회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섭리가 참 신묘막측하지 않습니까? 지난 5월에 부대대장님을 찾아뵈니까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그런데 이제 관계가 바뀌었죠. 군 복무 시절에는 저에게는 하늘과 같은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그분께서 무슨 명령을 하시든 저는 절대 복종을 해야 하는 그런 상명하복의 상하관계였죠. 그런데 이제는 서로 은혜를 나누고 안부를 묻고 덕담을 나눌 수 있는 믿음의 관계로 바뀌었습니다. 부대대장님은 전역하신 후에 지금은 당진에 있는 교회에서 장로님으로 시무하고 계십니다. 간간히 연락을 드렸었지만 만난 것은 26년 만이었습니다. 그리고 처음 만났을 때 다시 만났을 때 서로를 한눈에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장로님이라고 불렀고 부대대장님은 저를 목사님이라고 불러주셨습니다. 이제는 과거의 상하 관계가 아니라 안부와 기도 제목을 나누는 그렇게 서로를 위하는 관계로 재정립이 된 것이죠. 이런 만남도 참 축복이라 저는 생각하고 믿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부대대장님도 전역을 하셨기 때문에 더 이상 군인이 아닌 민간인이라는 사실이죠. 저 또한 군인이 아니라 민간인이 된 지 오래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더 이상 부대대장님 앞에서 경례를 하거나 군기를 잡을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당연히 예의는 갖추지만 군 시절 때의 모습으로 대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부대대장님도 저도 군 시스템 안에서 통제하고 통제받아야 하는 군인의 신분에서 오려져서 이제 민간인으로 붙여넣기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받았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죽어 죄에 대해 오려지고 그리스도와 함께 새 생명으로 붙여넣기가 되었죠. 우리는 그동안 의지력이 약해서 죄를 지었던 것이 아닙니다. 우리 자신이 어떤 신분인지 몰라서 죄를 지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신분을 바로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놀라운 상태의 변화, 어메이징한 신분의 변화를 바로 알고 직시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여겨야 합니다. 우리는 죄에 대해 오려진 자로 새 생명에 대해 붙임받은 자로 여겨야 합니다. 우리는 죄에 대해서는 Ctrl X, 즉 오려져서 새 생명에 대해서는 Ctrl V, 즉 붙여넣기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죄의 노예에서 해방이 되었습니다. 이것을 알아야 한다고 방금 말씀을 드렸죠. 그것을 알게 되었다면 이제는 그렇게 여겨야 합니다. 우리는 죄의 노예에서 해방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에게는 노예 근성이 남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끊임없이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로, 하나님에 대해서는 살아있는 자로 기억하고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 로마서 6장 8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참고로 죽은 사람은 어떻죠? 어떤 자극에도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때려도 꿈쩍하지 않습니다. 고약한 냄새가 나도 코를 막지 않습니다. 사기를 치려고 해도 넘어가지 않죠. 우리는 그렇게 죄에 대해 죽은 자로 여겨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살아있는 사람으로서 반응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새로워진 신분에 걸맞는 삶을 누려야 합니다. 우리 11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여기서 여기라라는 말은 그렇다고 인정하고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그런 척하고 가장하라는 것이 아니라 그렇다고 간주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긴다라는 것은 체험이 있든 없든 그대로 인정하라는 것이죠. 믿음으로 먼저 시인하고 그렇게 여기면 그 다음에 체험이 따라오는 것입니다. 경험이 따라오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그리스도를 통해 죄에 대하여는 죽었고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았다고 여기게 되면 우리는 죄악된 옛 삶으로 돌아가는 것에 대해서 문제의식을 갖게 됩니다. 그것이 잘못임을 알고 당장 벗어나려고 하는 것이죠.
물론 우리가 구원을 받았어도 옛 습관을 다 버리지 못해서 일시적으로 과거의 모습이 나올 수 있습니다. 물론 그럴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에도 우리는 우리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죄에 대해서는 죽고 하나님에 대해서는 산자로 간주하면서 나는 더 이상 과거의 죄인이 아니며 거룩한 백성이라고 여기면서 그에 걸맞는 행동을 하도록 힘써야 합니다. 이것이 성화인 것이죠. 죄에 대해서 죽고 하나님에 대해 산 사람은 과거의 모습에 반응하던 것을 끊어야 합니다. 어른이 어린아이의 시절이 그립다고 해서 어린아이의 행동을 하면 안 되는 것이죠. 결혼한 사람이 독신 시절이 그립다고 해서 싱글인 것처럼 행세하고 다른 이성을 만나서도 안 되는 것이죠. 석방된 죄수가 정상사회에서의 직장생활이 힘들다고 해서 감옥 시절을 그리워해서도 안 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의 옛 생활은 또 우리의 옛 삶은 끝났습니다. 죄에 대한 빚은 청산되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법적 요구도 그리스도 안에서 다 이행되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인정하고 생각해야 합니다. 이 자리에는 쇼생크 탈출이라고 하는 영화를 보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 영화에 보면 브룩스라고 하는 장기 복역수가 등장하는데요. 그는 교도소에서 얌전하고 친절한 노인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어느 날 갑자기 흥분한 상태로 날붙이를 들고 다른 죄수의 이름을 불러가며 소동을 벌였습니다. 그를 죽여버릴 것이라고 소리치고 있었습니다. 주인공 앤디는 그를 진정시켰고 다른 동료들도 그를 달래주었습니다. 난리를 쳤던 브룩스는 미안하다고 하면서 울음을 터뜨립니다. 그리고 그가 그렇게 했던 이유에 대해서, 행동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그는 바로 직전에 가석방을 허가받았던 것입니다. 기쁜 소식 아닙니까? 그런데 그는 50년 동안 교도소에서 장기 복역 생활을 해왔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깥 세상에 나가는 것 자체가 너무 두려웠던 것이죠. 그래서 오히려 가석방을 취소시키려고 일부러 난동을 벌였던 것입니다. 결국 그는 홀로 교도소 문을 나서게 되고 가석방 죄수들이 지낼 숙소를 배정받고 식료품점에서 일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는 아는 사람 하나 없이 쓸쓸함을 느끼죠. 또 자신을 안 좋게 보는 직장 사람들을 부담스러워합니다. 그리고 50년이 지나다 보니까 세상이 너무나 많이 바뀌어 있었습니다. 거기에 적응하지 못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일이 없을 때면 공원에 나가서 비둘기에게 먹이를 줍니다. 감옥에서 키웠던 제이크라고 하는 까마귀가 생각이 났기 때문이죠. 그는 매일매일 악몽에 시달립니다. 그리고 이런 생각도 합니다. 내가 식료품점에서 총기 강도 사건을 벌이게 되면 다시 교도소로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런 행동을 하기에는 그는 이미 너무 늙어버린 후였습니다.
결국 그는 그것도 포기하고 천장 대들보에 밧줄을 감습니다. 그리고 칼로 브룩스가 여기에 있다라고 새깁니다. 그리고 그 밧줄에 자신의 목을 메고 자살을 합니다. 브룩스는 죄수에서 자유를 누릴 수 있는 법적 지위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실제 자유인의 삶을 누리려면 내적인 변화가 필요했었던 것인데 그렇지 못했던 것이죠. 그는 자신을 자유인으로 여기지 않고 자신을 여전히 죄수로 여겼던 것입니다. 오히려 교도소를 고향처럼 그리워하는 그러한 노인 죄수로 여겼던 것입니다. 우리는 칭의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는 악에서 의인으로 법적 지위가 바뀌었습니다. 그런 우리가 실제 의인의 삶을 체험하려면 내적인 변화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나는 더 이상 죄인이 아니라 의인이라 여기며 그에 걸맞게 살기를 힘쓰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의인의 삶을 살고 누릴 수 있는 것이죠. 우리는 자유인의 신분을 누리기 위해 어떤 노력을 현재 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가석방되어서도 감옥을 그리워하면서 복역소로 되돌려지기를 바라는 그런 비참한 모습이 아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피로 속량되었습니다. 우리는 죄의 지배로부터 해방되었습니다. 우리는 특별히 죄를 짓지 않도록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 자신의 신분을 깊이 생각하고 누릴 줄 알기를 원합니다. 셋째로 드려야 합니다. 우리가 죄의 노예에서 해방되었고 과거의 속박에서 벗어났다라는 것을 알고 그렇게 여긴다면 우리는 새 생명의 혜택을 누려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는 새 주인에게 우리 자신을 드려야 합니다. 우리 자신을 죄에게 내주지 말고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것이죠. 죄가 나를 휘두르지 못하도록 죄에서 나를 오려내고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시도록 나를 하나님께 붙여야 합니다. 죄에 대해서는 Control Χριστός, 그리고 하나님께 대해서는 Control Victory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로마서 6장 12절 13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아멘. 노예들은 주인의 명령에 복종을 합니다. 그들은 주인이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사용되는 주인의 도구입니다. 해방되기 전에 우리도 죄의 노예였습니다. 그리스도를 믿기 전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죄의 명령을 무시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죄의 명령을 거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죄가 우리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우리 몸을 죄 짓는 도구로 내어주지 말아야 합니다. 대신에 우리의 새 주인이신 하나님께 우리의 몸을 드려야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의 무기로, 의의 도구로 사용하시도록 해야 합니다. 더 이상 우리의 몸이 악에게 이용당하는 죄의 무기, 불의의 병기가 되도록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몸은 이제 의를 위해 싸우는 의의 병기가 되어야 합니다. 예를 들면 음식에 대한 욕구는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분을 받아들이게 하는 역할을 하죠. 하지만 죄가 식욕을 사로잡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 욕구는 폭식, 과식, 거식을 일으킵니다. 저의 경우에는 야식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몸의 지체인 혀와 입과 배는 불의의 무기가 되는 것이죠. 목마름은 어떻습니까? 우리 몸에 필요한 수분을 제때 섭취할 수 있게 해주죠. 그러나 죄가 갈증의 욕구를 사로잡으면 어떻게 되죠? 그 욕구는 알코올 중독, 카페인 중독을 일으킵니다. 몸의 지체인 혀는 불의의 무기가 되는 것이죠. 성적 만족에 대한 욕구는 자녀를 생산하고 결혼 생활의 기쁨을 맛보게 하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러나 죄가 성욕을 사로잡으면 포르노 중독, 자위, 간통, 간음, 동성애 등을 일으켜서 몸의 지체인 성기는 불의의 병기가 됩니다. 쉬고 또 자고 싶어하는 욕구는 우리 몸을 회복시키는 역할을 하죠. 하지만 죄가 그것을 사로잡으면 어떻게 됩니까? 게으름과 나태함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우리의 의지만으로는 이러한 욕구의 오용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이건 역시 단순히 의지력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소속의 문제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욕구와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그래서 왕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스리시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는 불의의 무기가 아니라 의의 무기가 되어야 합니다. 바라기에 우리 모두는 자신의 변화된 신분을 정확히 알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그 신분에 걸맞는 사람이라고 여기기를 원합니다. 또한 날마다 자신의 몸을 하나님께 의의 무기로 내어드려서 기쁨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뿐 아니라 죄악된 세상에서 믿음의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